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권성동 이재명 대표 나처럼 불체포특권 포기하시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이 권성동 의원이 잘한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불체포특권을 포기하고 영장실질 심사를 받아가지고 자신의 무죄를 입증했던 것입니다. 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우리 정치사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자, 이 강원도민일보에 보면은 권성동 이재명 대표 나처럼 불체포특권 포기하셔라. 언제까지 거대 야당을 인질로 삼을 것인가? 나는 강원랜드 수사 당시 당 위에 포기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치인으로서 단 한 줌의 자존심이 남아있다면 불체포특권부터 포기하시길 바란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것이 자신이 속한 당과 국민을 위한 일이다. 더구나 불체포특권 폐지는 이재명 대표의 대선 공약이 아니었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저는 문재인 정권 시절에 소위 강원랜드 사건으로 수사를 받았는데 개인적으로 무척 억울한 일이었지만 당을 위해 스스로 불체포특권 포기를 선언했고 당당하게 구속영장 실질 심사를 받아서 영장이 기각됐고 문재인 정권에서 1심, 2심, 3심 모두 무죄를 인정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정치인이라면 스스로 특권을 내려놓고 책임을 져야 하는 순간이 있다. 정치적 연명을 위해 제도를 악용하고 국민을 기만할수록 정치인은 추해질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검찰이 이재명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하며 대장동과 위례신도시 개발사업, 성남FC 사건과 관련해 적용한 혐의는 특경법 위반, 특가법 위반, 배임, 뇌물, 이해충돌방지법 위반, 구부패방지법 위반 및 범죄수익 은닉규제법 위반 등이다. 그동안 이 대표는 비리 의혹이 제기될 때마다 거짓말로 일관해왔고 친명계 좌장이라는 정성호 의원은 여러 차례 특별 면회를 통해 이 대표 측과 측근들을 회유하고 있다고 한다. 이처럼 증거인멸의 우려가 명백하므로 구속영장 청구는 불가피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게다가 얼마 전 이 대표는 자신을 김대중 전 대통령에 빗대며 정치범 흉내를 냈다. 자신의 혐의를 법리가 아닌 정쟁으로 돌파하겠다는 의도를 드러낸 것이다. 그러나 이런 설익은 역할극으로 국민을 속일 수는 없다. 도대체 이 대표는 언제까지 거대 야당을 인질로 삼을 것입니까? 현재 민주당의 모습은 스톡홀름 증후군을 방불케 한다. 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불체포 특권 이거 포기해야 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권성동 의원이 특권을 포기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면책 특권, 또 정당 보조금, 또 국회의원들 이 연봉도 실질적 수당제로 바꾸고 이 보좌관들도 대폭 없애야 됩니다. 완전 특권들을 다 내려놔야 돼요. 그런데 앞장선다면 국민들이 더 칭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 이재명 대표는 불체포 특권을 당장 포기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